K-LAN 뉴스를 한눈에 보는 시간 핫뉴스입니다. 2년 연속 무역수지 흑자 전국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충남도가 그 명성을 2017년에도 이어갈 계획입니다. 충남도는 올해 대산에서 용안항 간 국제여객선 취항 날짜에 맞춰 중국 시장 개척을 위한 대규모 우수상품 전시회를 여는 등 해외 대형 유통망 진출 지원에 나섭니다. 또한 올해 새롭게 추진하는 사업으로는 찾아가는 수출 지원 종합상담실 운영과 외교부 유라시아 카라반 및 충남 우수상품 전시회 개최, 수출 중소기업 CEO 포럼 운영 및 해외 홍보용 외국어 카탈로그 제작 지원 등입니다. 전라남도는 미래유망 품목인 김, 새우, 넙치, 해삼 양식을 집중 육성해 2020년대 고부가가치 미래성장 산업으로 키워나가겠다고 발표했습니다. 2015년 전남 지역 양식수산물 생산액은 1조 128억 원으로 전국의 50%를 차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라남도는 수산양식어업을 2020년대 고부가가치 성장산업으로 키워나가기 위해 신규 어장 개발과 투자 확대, 현안 문제 개선 등 육성에 속도를 낸다는 방침입니다. 제주시가 2016 회계연도 지방세 체납액 271억 원을 징수해 전년 대비 81억 원을 초과 징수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제주시의 이런 성과는 지역 담당제를 기반으로 한 읍면동과의 협업과 체납 유형별 분석을 통한 맞춤형 체납 정리, 고액 상습 체납자 중심의 현장 방문 및 체납 처분 행정제재 강화, 체납 차량 번호판 365 영치팀 상시 운영 등 체계적인 징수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한 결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충북 충주시가 전국 최초로 입찰 금액과 수의계약을 통합한 수의계약 총량제를 올해부터 시행합니다. 충주시는 수의계약 편중 현상을 완화하고 계약의 공정성을 높이고자 전문건설업종 등록업체를 대상으로 총량 금액을 3억으로 설정하고 1인 수의계약 물량을 읍면동에서 충주시 전체로 제한하며 그 범위에서 계약을 체결토록 개선했습니다. 특히 2천만 원 이상 1억 원 이하의 관내 입찰에서 낙찰된 경우에는 낙찰 금액의 30%에 해당하는 금액을 수의계약 총량 금액에서 감액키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핫뉴스였습니다.